다음 주일은 이제 맥추 <clears throat> 감사 주일입니다. 저는 맥추 감사 주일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주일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감사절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어떠한 축복이 있는지 그런 내용을 좀 다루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절기 규례에 대해서 명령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맥추절은 첫 수확을 가능케 해주신 하나님께 기뻐하며 감사를 드린 축제였습니다. 바로 영혼 추수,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는 그것을 의미하는 절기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감사절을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혜와 하나님의 복으로 함께 하시겠냐 이 말이에요. 이방 나라를 쫓아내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내가 이방 나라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고 그랬습니다. 자, 가나안 땅에는 이미 기존에 살고 있었던 가나안 일곱 족속뿐만 아니라 이방 족속들이 살고 있었죠. 그런데 이들 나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데 걸림돌이 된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감사절기를 성심껏 지키게 될 때에 이들을 쫓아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감사절을 성심으로 지키게 될 때 앞에 있는 걸림돌을 제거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저도 인생 살다가 보게 되면 앞에 이 걸림돌들이 이곳저곳에 이렇게 산적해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 국가적으로 뿐만 아니라 세계 민족들이 겪고 있는 가장 큰 걸림돌이 뭐죠? 코로나 19 같아요. 그러나 이 큰 걸림돌, 감사절을 성심껏 지키는 자들에게 저는 분명히 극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 감사절을 지키는 사람, 이 감사의 여러분 스탠스를, 페이스를 늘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해주셨습니까? 내 지경을 넓히리니 그랬습니다. 자, 이 넓힌다, 내 지경을 넓힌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확장시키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의 경계가 확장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땅의 경계를 넓혀주는 것입니다. 삶의 터전을 넓혀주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우리가 여러분 마음껏 누리고 여러분 개척해야 될 여러분 미지의 세계 이 모든 데까지 하나님께서 확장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확장은 뭐예요? 확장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번창을 연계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감사의 페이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생업을 번창케 하시겠다는 것이 우리 주님의 약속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여러분, 이렇게 감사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감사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자, 감사절을 지키는 자에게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아무도 탐내지 못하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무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재산도 지켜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시고 가정도 지켜주시고 무엇이든 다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이 이 뜻 아니겠습니까? 아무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이제 맥추절을 지키기 위해서는 모든 남자들이 자기의 집을 떠나서 어디 와야 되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 성전 앞에 나와서 너는 내 몸을 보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모든 남자들이 성전에 다 모이게 되면 이스라엘이 완전히 무방비 상태에 놓이는 거 아니에요? 이때 이방의 침입을 받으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하나님께서는 친히 이스라엘 백성과 그 땅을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믿음의 성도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지 않으시면 살 수 없는 존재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감사의 페이스를 계속 유지함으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손길을 경험하는 축복의 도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너의 토지에서 처음 익은 열매의 첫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라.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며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7월 첫째 주일은 맥추감사절인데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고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이 구원받은 영혼이 계속 천성을 향해 성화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 생각하시며 꼭 감사의 영이 떠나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